네?
케이리시 치킨 6억 마리.
아, 망했어.
뭐야? <laughs> 진짜 공포게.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치킨 6억 마리! 어? 야, 치킨 6억 마리 축하드립니다. 야, 이렇게 치킨 6억 마리 얻어가시네. 야.
빨리 클립 다 저거. <laughs> 6억 마리.
오늘 에그밥님 마지막 방송 아니야, 이거?
아! 아, 이런.
어이구, 나왔다.
어?
아, 뻔했다.
이건 조금 곤란한데?
<laughs> 케이리시 치킨 6억 마리.
멋져. 정말 땡기고 그냥. 우와, 멋져.
아니, 잠깐만.
우와.
잠깐만요. 이건
대박. 대박.
아니, 잠깐만.
우와, 치킨이냐.
아니, 이건 에이, 참, 이건 아니지.
우와, 치킨이다! 유명한님, 돌아가시기 전까지 치킨 에그밥님 맨날 사주시겠다.
네.
아!
와.
나이스!
아. 왜 갑자기 말이 없어지셨지?
말이 갑자기 없어지셨어요.
아니, <laughs> 저기 제가 실수했어요.
와우, 와우, 와우.
<laughs> 아니, 이 사람들 능력이 내가 너무 과소평가했나 보다. <laughs> 아니, 존나 잘해, 씨. 아니, 치킨을 걸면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아니, 왜 이렇게 말도 안 돼, 이건.
멋져, 멋져.
치킨 12억 마리를 어디서 구하냐? <laughs> 어? 지구에 있는 닭 다 데리고 와야 되겠는데?